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본기가 정말 탄탄하고 기본 옵션들이 굉장히 출중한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거기다가 색감 또한 정말 좋습니다. 외관은 판테라 메탈 색상과 실내는 새드 브라운 색감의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자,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그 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반지의 주행 가능한 옵션과 full LED 헤드램프, 실내에서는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기본 옵션들이 굉장히 탄탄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연식이 굉장히 좋습니다. 21년 3월식으로 마지막 모델인 더 K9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실키로서 11만 킬로 탄 차량으로 신차 보증 시스템 약 1년 아니면은 자, 10,000킬로 정도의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는요, 성능 all 양호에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주행상 전혀 지장 없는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더 K9 차량. 자, 내외관 색감이 정말 이쁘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이 더 K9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2069-3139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2020년 형식 이상부터는 이렇게 유광 크롬 몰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외관 모습들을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turn signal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19인치 스포터링 휠에서는요, 상품화 작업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운전석 방향 쪽, 자, 도장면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60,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K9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자, 아주 깔끔한 모습들을 전체적으로 트렁크 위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자, 하단부 범퍼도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줄 리어 램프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 뒤쪽에서도 turn signal 방향시등 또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상태, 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100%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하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이 차량 판테라 메탈 색상과 정말 잘 어울리는 샌드 브라운 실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2021년식에는 이렇게 핸들 또한 변경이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들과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버튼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가까이서 보여드려도, 자, 까짐이나 해짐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자, 관리가 잘 돼 있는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상태나 뒤쪽, 자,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클리닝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들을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자, 아주 조용하게 걸려있는 이 차량의 실기로서 보여드리면은, 11만 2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5년에 12만 km. 먼저 도래되는 쪽으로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아무거나 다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아직까지 1년, 거의 약 1년과 그 다음에 거리로는 10,000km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신차 보증 시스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자세히 천천히 보여드려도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들과 후측방 감지기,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2.3인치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컨트롤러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옵션도 가입이 가능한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일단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 핸드폰 사이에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는요, 자, 5세대 디스플레이에서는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그 다음에 주행 편의, 운전자 경고 시점, 경고 방식, 그 다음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그 다음에 후측방 안전까지 여기서 모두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액티브 사운드 설정, 자, 실내 엔진 사운드 크기까지 조절해 보실 수 있습니다. HUD 설정이나 다양한 부분들 여기서 변경해 보실 수 있고요. 후진이 넣었을 때는요, 자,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아주 선명하죠. 자, 각도에 따라서도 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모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자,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버튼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양쪽 3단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 자, 이렇게 조수석 것도 여기 잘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핸들 2단 열선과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 아래쪽에는 자, 이렇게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2개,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가 전 차주분께서 얼마나 관리를 잘 하셨는지 느껴지는 부위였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들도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그 다음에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부터 햇빛 가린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가까이서 또 보여드려도, 자, 뒷좌석 시트들도 사용감이 굉장히 적죠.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egroom 넓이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죠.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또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armrest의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에어컨 시스템, 그 다음에 에어컨 공조 패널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 버튼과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이 프론트 버튼들 여기 뒷좌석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walk-in 스위치와 이렇게 공유해서 같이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앞쪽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색감도 정말 이쁘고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신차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더 K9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용 팀장이 소개해드린 이 더 K9 차량 중에서 마지막 모델 21년 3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요. 기본기가 정말 탄탄하고 기본 옵션들이 굉장히 출중한 대형 세단입니다. 자, 거기다 판테라 메탈 색감과 실내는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내외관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더 K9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과 full LED 헤드램프, 19인치 휠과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자, 이 차량은 2021년 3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요. 실키로수 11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자, 기간으로는 약 1년 정도 남아 있고요. 거기다 키로수도 10,000킬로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안전하게 신차 보증까지 다 받아보시면서 자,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는요, 성능 all 양호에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휀다 하나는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단차 없이 수리돼 있어서 아주 깨끗하게 수리가 잘 돼 있는 이 더 K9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6,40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2,790만 원, 2,790만 원의 더 K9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 매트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 서비스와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